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의 야구와 소프트볼 그리고 베이스볼 5라는 종목을 관장하는 단체인 대한야구소프트볼협회에서 근무하고 있는 우지석이라고 합니다. 대한야구소프트볼협회는 크게 세 가지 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사, 총무, 회계 업무 등 협회의 모든 살림을 도맡아서 여러 직원들이 맡은 업무를 충실히 할 수 있게끔 지원해주는 경영지원팀, 그리고 전문체육 종목인 야구와 소프트볼을 총괄하는 운영팀이 있습니다. 운영팀은 야구 파트와 소프트볼 파트로 나뉘어서 각 종목의 선수 등록부터 시작을 해서 대회를 치르기 위한 모든 제반 업무와 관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속해 있는 팀은 신사업팀입니다. 팀명에서 알 수 있듯이 신규 사업을 중점으로 하여서 야구와 소프트볼의 발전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 팀입니다. 전문체육과 생활체육의 유기적인 성장을 추구하는 디비전 리그, 그리고 유청소년 선수들의 올바른 가치 성장을 위한 유청소년 클럽 리그와 여러 생활체육대회를 비롯해서 특히 세계 야구 소프트볼 연맹에서 야구와 소프트볼의 전 세계적인 보급과 발전을 위해 신규 출범한 베이스볼 5의 보급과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에서 추구하는 스포츠의 발전 방향과 부합하는 스포츠 형태인 베이스볼 5는 쉽게 말해서 길거리 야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5대5 남녀 혼성 스포츠로 고무공 하나로 언제 어디서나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스포츠입니다. 2026년 다카르 유스 올림픽과 제6회 실내 무도 아시아 경기대회에 정식 종목으로 채택될 만큼 보급되는 속도가 빠르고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어가고 있으니 영상을 시청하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한 번쯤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협회에서 운영하는 대회와 행사를 기획하고 그리고 그것들을 운영하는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세부적으로 이야기해보면 1년 동안의 연간 계획을 세우고 또 그에 맞춰서 각 사업별 예산을 수립하고 일정에 맞춰서 각 대회 및 행사를 준비하고 운영하는 업무입니다. 또한 제가 2016년도에 대한체육회 국제업무 전문 인력으로 입사를 하였는데 이 때문에 여러 국제연맹과 교류하고 협업하고 또 국제대회 파견 시 대표팀을 지원하는 업무도 하고 국제회의 개최 시에는 회의에 파견해서 협회 임원분들을 수행하고 아시아를 비롯한 수많은 나라와 각 대륙별 국제연맹 직원들과 야구, 소프트볼, 베이스볼 5 발전을 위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은 베이스볼 5라는 신규 스포츠를 한국에 보급하고 알리고 그를 통해서 야구와 같은 인기 스포츠로 만들기 위해 강습회와 대회 등을 개최하고 준비하는데 조금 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사실 야구라는 종목을 더 좋아하게 된 건 협회에 입사를 하고 야구와 관련된 일을 하고 선수들을 보면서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잠시 리틀 야구를 하기도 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는 당시에는 취미 활동의 성격이 조금 더 짙었던 것 같고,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야구뿐만 아니고 축구든 농구든 여러 스포츠들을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심들이 야구를 곁에 두고 일을 할 수 있게끔 인도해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일단은 야구와 소프트볼 그리고 베이스볼 5 등 세 개의 종목을 모두 경험할 수 있었던 점이 제 스스로 판단할 때는 운이 굉장히 좋았고 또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제대회를 파견을 가면서 세계 여러 나라를 다녀보고 또 여러 문화를 경험해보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단순히 몇 가지 단어로 풀어낼 수 없는 여러 경험을 해야 했는데, 제가 하고 있는 일 그리고 몸담고 있는 산업의 빈부, 즉 발전한 모습과 발전하지 못한 모습을 모두 경험했던 게 가장 큰 얻은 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야구와 소프트볼이라는 종목이 세계 모든 국가에서 인기를 얻는 스포츠가 아니고 일부 대륙에서만 인기를 얻고 야구장, 경기 물품 등 제반 시설이 많이 필요한 종목이기에 그랬던 것 같고, 이것을 통해서 제가 해나가야 하는 일에 대한 미래와 목표를 정할 수 있었다는 점이 가장 크게 얻은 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기억에 남는 일들이 좀 많아서 한 가지를 꼽기는 조금 어렵긴 한데, 그래도 꼽자면 처음 하는 경험이어서 한 가지 한 가지 일들이 더욱더 소중하게 기억에 남는 2018년도 자카르타 아시안게임인 것 같습니다. 당시 소프트볼 대표팀의 매니저로 참가를 했는데 제가 처음 경험하는 메가 이벤트 대회였습니다. 그래서 설렘이 또 컸기도 했는데, 당시 조금 엔트리 문제로 인해서 제가 선수촌에 선수들과 함께 숙박을 하지 못하고 선수촌 밖에 시내에 있는 호텔에서 숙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수단이 필요한 물품이나 필요한 행정 절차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 시간이 필요하고 밖에 나갔다가 들어갔다 하는 여러 부가적인 행정 절차가 많이 필요했습니다. 일례로 선수들이 얼음이 필요하다고 하면 그것을 구하기 위해서 오토바이를 구해 타고 30, 40분씩 가서 얼음 포대를 메고 돌아왔던 기억들이 있는데, 그렇게 업무를 해도 선수들이 경기장에서 응원을 받아서 또 멋진 플레이를 보여주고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그런 어려움들이 모두 씻겨 내려갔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업무를 시작하면서 가장 처음 맞닥뜨린 어려움은 영어였습니다. 제가 비록 국제 업무 전문 인력으로 입사를 하긴 했는데 영어를 사용해서 외국인과 실제로 대화를 한다거나 했던 경험이 많이 없었습니다. 제가 영어를 배운 것은 학교에서 배우거나 수능을 위해서 했던 영어가 전부여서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혹시나 영어를 못해서 대표팀에 어려움이 될까 해서 제 첫 해외 출장 여행길이 광저우 파견을 가는 것이었는데 비행기 안에서 정말 조마조마하면서 시간을 보냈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두 번째는 제가 처음 맡게 된 업무가 소프트볼 대표팀 지원 업무였는데 아무래도 소프트볼 대표팀이 여성 선수들이라서 조금은 조심스러운 마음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영어에 대한 고민과 두 번째 고민을 모두 해결해 준 것이 오히려 그 대표팀 선수들이었습니다. 그들의 국제대회 노하우를 제게 먼저 공유를 해주고 이전 직원들은 어떻게 업무들을 처리해줬는지 내용들을 설명해주면서 그들이 도움을 받아야 될 당사자임에도 불구하고 먼저 챙겨주어서 그 이후에도 소프트볼 대표팀을 지원하는데 더욱더 마음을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업무에서 겪었던 모든 고민들이 실수에 대한 두려움이었는데 두려움에 의해서 일을 멈추는 것보다 일단 해보면 길이 많이 보이고 도움을 주는 사람들도 많이 생겨서 한번 이겨내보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아시아 소프트볼 연맹의 경기위원으로 위촉된 것은 제 스스로도 스포츠 행정가로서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계기였고 또 제 미래를 계획하는 데 있어서 큰 전환점이 된 것 같습니다. 국제대회에 참가하는 팀의 매니저로서 대회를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조직위의 일원으로서 국제대회에 참가하니까 국제대회의 운영 시스템을 몸소 배울 수도 있었고 국제연맹 직원들과도 더 많은 커넥션을 만드는 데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의 경험을 공유하면서 제가 나아가고 싶은 꿈도 한 번 더 그려봤던 것 같아요. 그랬던 경기위원회 경험이 지난 4월 국내에서 개최한 제2회 SA 베이스볼 5 아시아컵을 준비하고 운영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된 것 같고 제 스스로도 자부심을 가지고 스포츠 행정가로서 자존감이 한층 높아지는 데 많이 힘이 된 것 같습니다. 학생들에게 진로 강의를 할 때는 제가 야구 종목의 담당자라는 타이틀보다는 스포츠 행정가의 길이라는 컨셉을 잡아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컨셉에서 가장 강조하는 부분은 사실 쉬운 말일 수도 있는데 스포츠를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스포츠를 사랑하는 마음을 조금 풀어내보면 일을 하다 힘들어도 또 다른 어떤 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아도 스포츠 현장에서 또는 스포츠와 함께 함으로써 그런 스트레스를 극복해내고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것인 것 같습니다. 저는 어렸을 적부터 스포츠를 좋아했고 항상 곁에 두면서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매일 방과 후와 주말에는 친구들과 축구, 야구, 농구 종목을 가리지 않고 운동을 하며 놀았던 기억이 있고 매일 저녁에는 방송사별 스포츠 뉴스를 모두 시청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잠시나마 리틀 야구도 했었고 스포츠 클럽 대회에는 학교 대표로도 많이 참가를 했고 그렇게 운동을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분야로 진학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산업 분야의 성장에 대한 확신도 있었기 때문에 스포츠 의학을 전공으로 하여서 대학에 진학을 했습니다. 전공에 맞춰서 스포츠 트레이너, 선수 트레이너 공부도 해보고 했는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저와 조금 맞지 않는 부분을 발견을 해서 그것을 일찍 깨우쳐서 여러 대외 활동을 통해서 경험을 쌓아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대한체육회라는 하나의 단체가 된 당시 국민생활체육회에서 대학생 기자 활동도 하고 여러 프로스포츠 구단에서 대학생 마케터도 해보고, 그런데 이런 활동들을 함에 있어서 하나의 자부심이 있다면 정말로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열심이라는 기준이 어디까지냐면 모두가 최고로 열심히 했다고 인정을 할 때까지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험들이 지금 근무를 하는 곳에 입사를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 것도 사실이고, 제가 언젠가 저희 교수님께 논문을 잘 쓰는 방법이 무엇이냐고 여쭤본 적이 있는데 교수님께서 이런 답을 주신 적이 있습니다. 학생이 쓰고 있는 논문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조금이라도 시간을 더 기울이고 노력의 깊이를 준다면 그것이 좋은 논문을 작성할 수 있을 가장 큰 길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것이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가장 큰 답인 것 같습니다. 사실 협회가 야구만을 운영하는 단체가 아니고 야구를 비롯해서 소프트볼, 베이스볼 5, 그리고 생활체육 등 다양한 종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런 협회가 관장하는 종목뿐만 아니고 개인적으로는 대한민국 스포츠 단체들, 그리고 앞으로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께서 진출하시는 스포츠 산업의 모든 인력들이 함께 노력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선수들이 그 종목의 국가대표가 되는 꿈을 키우고 선수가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올바른 가르침을 지도자들이 주고, 그들이 멋진 경기를 보여줄 수 있는 환경, 그리고 그 안에서 정당한 경쟁을 할 수 있는 인적 인프라가 갖춰질 수 있도록 정직한 비전을 제시하고 행정을 통해서 나아가기 위한 노력이 모두 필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 야구 소프트볼 협회에서 그간 진행된 채용 사례들을 보면 현장에서 자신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자신의 능력이라 함은 각각의 업무에 맞춰서 그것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그리고 자신의 강점을 내세울 수 있는 것인 것 같습니다. 사실 한 가지 업무를 봤을 때 이것이 꼭 맞는 강점이다라고는 할 수 없는데, 다른 이들보다 비전을 제시할 수 있으면 그 채용자는 좀 더 유리한 점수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로를 고민하던 대학생 시절의 경험에서부터 협회에서 입사하고 배웠던 모든 것을 종합해서 설정을 한 미래 목표는 스포츠 행정, 특히나 국제 스포츠 관계, 그리고 국내 스포츠 관계에 대해서 교육하고 강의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 게 현재 목표입니다. 지금은 스포인을 비롯해서 많은 이런 채널들이 생겨났는데, 제가 입사를 준비하던 시절에는 너무나 무지한 상태에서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희 협회에서 운영하는 대외 활동이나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대학생 친구들을 보면 제 대학생 당시의 시절보다 능력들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다만 그 친구들이 부족한 점은 이런 실제적인 업무를 이미지로만 그려야 된다는 점인데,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명확하게 보고 꿈을 그릴 수 있도록 해주고 싶습니다. 조금 더 제 꿈도 현실화하기 위해서 현재 대학원에서 국제관계학을 전공을 하고 있고, 어찌 보면 제 후배가 될 친구들이 이 분야에 대해서 꿈꾸고 알아가면서 스포츠 행정가라는 꿈을 가질 수 있는 학생을 양성하는 게 제 현재 목표입니다. 냉정하게 이야기하면은 스포츠를 좋아하는 그런 친구들이 볼 수 있는 언론에서 800만이다 1000만의 관중의 시대가 도래한다 하는데, 너무나 밝은 면만 보고 꿈을 키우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지금 야구협회에서 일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이 야구라는 분야의 가장 좋은 점과 안 좋은 점을 모두 다 볼 수 있었던 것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국제대회라는 이름을 걸고 나간 대회에서도 그냥 잔디밭에 나무를 꽂아놓고 야구와 소프트볼을 하는 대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어찌 보면 저는 더 좋은 인프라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꿈은 사실 계속해서 더 키워나가고 중간중간 바뀌기도 하는 것이 사실이지만, 제가 생각하는 스포츠는 서로 이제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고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공통된 생각을 나누고 웃음을 나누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스포츠 행정이라는 꿈을 위해서 화이팅 할 수 있다, 이 마음을 꼭 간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촬영을 통해서 저 역시 좋은 기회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이걸 준비하는 동안에 사실은 스포인 채널을 통해서 다른 현업에 계시는 분들의 이야기도 많이 들을 수 있었고, 이를 통해서 저 역시 공부를 많이 할 수 있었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저 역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어서 같은 꿈 안에서 더 멋진 스포츠 산업이라는 스포츠 문화 공간을 만들어 나가는 미래를 기대합니다. 저 역시 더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인 화이팅!